아우디 A6 2006년식 차량에 광옥스 인터페이스 그리고 음질 전용 블루투스를 장착하는 작업 내용입니다. 저희 샵에서는 확실히 검증된 제품만 블루투스를 판매하고 있습니다. 어빌리티 그리고 비위드 RT1, WTX500. 음질 전용 블루투스는 현존하는 블루투스 제품 중 최고의 음질 자랑할 정도로 CD보다 더 질감 있는 사운드를 들으실 수 있고, 아우디 구형 차량에는 꼭 광옥스 인터페이스 optical로 사용 가능한 제품을 사용해야만 외부 입력 AUX가 생성된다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아우디 A6 2006년식 차량에 AUX 인터페이스 음질 전용 블루투스 장착 동영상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